우리의 셰프 이대규를 소개합니다.
이러다 손 베이면 이제 망신이죠.
우와, 맛있겠다. 우와. 전문가의 솜씨.
아, 아닙니다.
셰프님 맛있게 부탁드려요.
근데 확실히 전복이, 생전복이 딱딱해요.
오, 대신 맛있을 것 같아.
지금 전복에 아가리를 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.
아가리를 떼는 건가요?
제 앞에서 나불거리면 아가리가 날아가요.
와. 제 아가리 혹시 날아가나요?
어, 아니, 성규는 괜찮습니다.
예. 친구 찬스, 친구 찬스.
아, 근데 이거 좀 뭔가 많이 날리는 것 같긴 하지만.
기분 탓인 걸로.
음.
멋있어요.
어, 감사합니다.
전복이다.
구이 말고 생으로만 먹자.
응?
구이 말고 생으로만 먹자. 구이하면 어차피 뒷설거지까지 해야 되는데 너무 번거로우니까.
그치. 저희 가스불에서 어떻게 그냥 가스만 틀어놓고 할까?
응.
<laughs>
<laughs> 뚜껑째로?
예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
원래는 손질을 먼저, 아니 뭐야, 한번 닦아서 해야 되는데.
설마 안 닦고 하신 거예요?
아니, 안 닦아도 돼. 나중에 닦아도 돼.
오호.
그냥 데코.
데코용 전복. 호호.
우리 눈엔 데코지만 전복, 전복들 입장에서 이제
집을, 자기 집을 빼앗겼어.
원래 이렇게 하면은 깨끗한 건 아닌데요.
<laughs>
원래 칫솔 같은 걸로 싹 해야 좋은데 그래도 괜찮습니다.
안 죽어요, 안 죽어. 장전을 하고 있어요.
오.
아 근데 이거 제 거 지도 보면 서쪽 진짜 많거든요, 사장님. 동쪽은 황무지예요, 황무지. 동쪽은 이렇고
올라왔어.
간 간곳 팔십 퍼센트 추천받는
요.
아 맞네, 이렇게 이렇게 많아.
한번 보여주세요.
어.
어?
여러분 조심하세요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.
미끄러워요. 그런 거예요, 사장님?
예. 많이 흘렸는데 너무.
응?
방금 거는 편집 부탁드립니다.
어, 까똑.
어차피 초장 맛으로 먹는 거니까.
아 근데 태화 가서 돌고래 봤었는데. 오잖아요. 저희 있을 때도 왔잖아요. 그때 원빈이가 찍어가지고.
뒷 마무리까지 깔끔.
어, 이제 끊어주셔도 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, 사장님.
예, 아.